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티비입니다. 네, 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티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들어갈게요. 어디로 세요? 보일러실로? 자, 여기는 밑에 집입니다. 여기 보일러실인데, 어, 예, 왜 물이,
지금 물 많이 떨어질 거예요. 통에, 통에 그어도 물 많이 떨어졌어요.
어, 여기 물이 많이 고여 있네요. 물방울이 이렇게. 언제부터 그랬어요, 아버님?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근데 왜 이제 연락 주셨대요?
우리가 그동안에 집에 없어가지고.
아, 집에 안 계셨었어요?
예, 가, 어디 갔다 오니까, 예,
아, 어디 다녀오시니까, 아, 했더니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던 거예요?
예.
어, 여기 통에도 물이, 예, 이 통에도 지금 물이, 예, 많이, 많이 떨어져 있고, 한 한 달 정도 됐다고 하네요.
어, 많이 떨어졌죠. 좀 물이. 아, 옛날에도 그거 좀 셌어요.
오.
이쪽에 여기 건너갔죠. 이렇게 쭉.
네네네.
거기 좀 옛날에 작년엔 작년쯤인가 한번 셌어요.
아, 작년에도 샜었어요?
셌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예.
올해 또 그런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뭐 물이지? 여기도 물 새네. 요거 여기가 어디야?
아, 예,
여기,
진단 진단
진단, 예,
여기서 떨어지는 거
거예요?
진단 중이에요.
아, 물 떨어지면 이렇게 뭐 소리가 나나?
금방 떨어졌던 물인가 보다, 그지? 높이가, 그지?
뭐 소리도 뭐.
맞네. 이쪽은 괜찮은데 여기에 젖었는데
어, 이거 온수 출, 출구라 적혀 있어.
여기 온수?
출구, 출구.
온수네, 온수. 따뜻한 물. 여기가 직수고. 아, 온수 쪽에가, 그지? 젖은 거 같지?
음.
온수 걸어봐야 될 것 같아. 자, 예상했던 대로 지금 온수 배관을 걸었는데, 자, 압이 이렇게 빠져.
물이 새는구나.
이거 한번 와서 잠깐 보시겠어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걸 잡는 거네, 지금?
야, 여기 바늘이, 요 바늘이 지금 낮은 숫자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음. 네.
여기 이제 어디서 압이 빠져나간다는 거야.
아, 그게 새는 거예요?
예, 예.
예.
다행이다.
자, 밑에 물 새는 거는 미세인데 압은 어느 정도 빠져서 한번 소리를 한번 먼저 처음 한번 하겠습니다.
물이 새고 있다. 어, 압은 그래. 네.
여기가 제일 크네.
음.
자, 지금 검사를 여기가 현재 여기가 제일 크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제일 크고 여기까지 좀 다 울리고,
어디 가요? 아, 그 온수?
예, 온수.
여기까지 좀 다 울리고, 여기도 좀 소리가 큰데 여기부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소리는 저쪽에서 아까 확인을 했는데, 어, 온수에다 걸었어요. 온수에다. 아, 너무 미세누수라 뭐 약식에서는 반응이 안 나오고 해서 온수를 먼저 테스트했더니 압이 빠져요. 어, 일단 소리도 들려요. 소리도 들리는데 이게 수전 카트리지에서 넘어가서 양변기가 막 부글부글 끓고 올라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압이 직수 쪽으로다가 빠져나가는 겁니다. 빠져나가서 다시 이제 밸브를 지금 싹 잠궜더니 압이 온수 쪽에 압이 안 빠집니다. 천상 어, 직수 쪽 다시 걸어야 될 것 같고, 저쪽에 직수 배관하고 이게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음.
직수 다시 걸어야겠네.
아마 그쪽에서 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다시 직수 쪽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온수를 걸었더니 빠져나가. 죽으라고 찾았더니 온수가 아니야. <laughs> 자, 수전이나 이런 데서 넘어가서 그랬습니다.
직수 온수에서 <laughs> 떨어져서 했더니 직, 어, 카트리지가 넘어가서 어, 온수가 아니고 다시 직수를 걸었습니다. 했더니 이제 압이 빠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죠.
직수입니다. 토수하고 토수하고 지금 어, 압 걸어놨습니다. 한 육 킬로그램 조금 넘게 걸어놨는데 아주 미세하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 살살 빠지죠. 지금 육 점 일 킬로그램 두 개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자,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미세하게. 자, 육 킬로그램까지 딱 갈라질 때까지. 자, 딱 갈라졌습니다. 직수입니다. 야호, 속을 뻔했네. <laughs>
오, 좀 쇠소리 같은 소리가 나네.
그래서
어, 여긴 좀 조용한 저, 점잖은 소리.
자, 그 부위가 지금 젖어 있기는 합니다. 근데 많이 젖질 않고, 어, 보온재가 씌워져 있어서, 어, 지금 상당히 미세한 누수고 소리도 잘 안 들려요, 사실.
어, 밑에 집도 미세지?
어.
예, 그러니까.
물방울만 맺어 있는 거고 하루에 몇 방울 안 떨어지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미세.
음. 지금 난방을 분배기를 교체했는데 요 중간에 여기가 방, 큰 방 거 중에 하나가 이렇게 짧아요.
큰 방. 응.
이렇게 짧은 거야. 어거지로 갖다가 비스듬하게만 꽂고 하는 거야.
많이 차이 나네, 많이.
많이 짧다.
예.
예. 자, 여기 앞쪽이야. 앞쪽에는 이렇게 물렸어.
근데 뒤에가
뒤쪽 봐요.
뒤에가
아예 안 물렸어. 아예.
허당이구나.
없잖아, 여기가 아예.
아예 안 물렸어.
응,
여기서 뒤에서 물 새. 이거. 이거 물자국 있네요, 여기도.
물 새지.
응, 맞아.
거세, 거세 야군요.
어.
근데 뒤가 물 샜을 건데?
근데다가 아니 여기에 뒤로다가 찔끔찔끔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휘어 있잖아.
응, 네네.
이거 배관 타고 이렇게 들어가 이거.
물 새는 거 확인하다가 이 난방 분배기 갈고 있어요.
한번 해볼까?
지금 엄청 힘들게 갈고 있습니다.
배관 안 들어가. 이따가 물, 물 떼서 이렇게 배관을 만든 다음에
아니야.
그래도 연, 연결이 잘 되네.
야, 야, 하나 됐다.
어, 그러니까 연결이 잘 됐어.
나와보세요. 하나인 짧아서 진짜 요거 아까 커팅을 했는데 뒤로다가 물 샜을 거예요. 요거는 안 걸려 있어요.
샜어, 그거는.
아예 부속이 아예 안 걸려 있어요. 그래서 요게 뒤로다가 이렇게 휘어진 부분이라 여기에 백 퍼센트 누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요거는 누수 중 하나입니다.
응.
그리고 아까 뺐을 때 여기 물자국 있었잖아요. 여기 갈색 물자국이 여기 쭉
아, 그 배관이 혹시 아까 잠궈놓은 배관인가 아닌가? 어, 잠궈놓은 배관 맞죠?
어, 장관호배가 어,
잠궈놔서 덜 새는 거였어.
실이잖아.
이,
방이잖아, 방.
방, 방, 방,
방, 방.
안방.
예.
방.
안방이라고, 방.
아, 요거 짱가놨던 거야. 짱가놨던 거. 그 물 이렇게 찌끔 샜던 거.
예, 그래서 덜 새어 내려간 거죠.
증거.
예. <laughs> 증거 일 호.
증거.
<laughs>
자, 동안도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이렇게.
네, 오, 육.
예.
예.
어, 난방, 온수 다 안 새고 확인시켜 드렸고, 자, 지금은 직수 걸어놨습니다. 어, 두 개 다 아날로그하고 전자 다 걸어놨는데, 전자에서 육 점 공구공일공, 육 점 공구일공 지금 걸어놓은 지 한 이 분 돼갑니다.
예. 예.
아, 이 분 돼갑니다. 왜냐면 오십, 아홉 시 오십일 분쯤 저 시계로다가 어, 지금 걸어놨었으니까 한 이 분입니다.
아, 여기.
자, 이 분 지금 지났는데 또 아직 육 공구일공 그대로 있습니다.
똑같이? 응.
직수를 걸었는데 요게 밀림 정도의 반응, 지금 한 걸어놓은 지가 십 분 됐어요. 딱 정확하게 십 분 됐어요.
네.
십 분 동안에 지금 육 점 육 점 공구, 공구에서 지금 십 분 만에 공육, 공칠 이렇게 지금 뭐 거의 이거는 사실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이거 소수점이라 떨어진다고 볼 수가 없는데, 어디서 아까처럼 밀림만 해도 이거보다 떨, 이거가 더 떨어질 정도로다가 아까는 더 떨어졌었잖아요.
일, 공, 구, 어, 일, 일, 영, 영 점 삼? 그렇지. 응,
이거보다 밀리었는데도. 그러니까 근데 지금 현재 더 이상 약간 아주 최 미세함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현재는 더 이상 어떻게 더 검정하면 안 되니까, 어, 제가 월요일 날이나 수요일 날 직수 쪽에 검사는 한 번 더
응,
해보는 걸로.
십오 분, 십오 분 됐는데 지금 여기 육 점 공삼 공사까지 어, 소수점, 소수점 지금 완전히 육 점 공구에서 시작이 돼서 지금 공사, 영, 영 점 영오.
응. 그러니까 살짝 빠짐이 보인다. 응, 응. <clears throat> 오, 영 점 오, 영 오.
지금 보온재 끼워주다가 여기를 지금, 어, 지금 다시 물이 없는데 지금 또 샜다가 안 셀 수도 있어.
손으로 해보셨구나. 음.
요, 요, 물, 요, 물.
아, 있다.
물, 요, 요.
어휴, 약간. 어, 물 있네.
예, 어,
어.
응, 응.
물기 있네.
이게 나왔다 안 나왔다. 어.
어, 그러네, 물이네.
나왔다 안 나왔다.
글로
쑥 돌아가면은 그거지.
요, 요, 계속 들어가잖아.
어, 예.
간단할 수도 있는 거네?
<laughs> 똑같아.
자, 한 바퀴를 더 조였어.
어, 그러면, 그러면 맞을 수 있네.
일단 물 하나 또 발견.
음, 발견.
야, 더 들어가.
오, 진짜 많이 돌아간다.
더 들어가.
밑, 밑에,
아,
야, 이제 안, 안 들어가.
어, 확률이 높아.
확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샜다 안 샜다 하는 것 같아. 아까 압누수 때 전혀 이상 없잖아. 그러니까 샜다 안 샜다 하는 거야. 지금 요게 한 바퀴를 더, 한 바퀴를 더 돌렸어 지금.
참.
아, 그만큼 풀어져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아, 느슨하게 돼 있었어. 자, 일단은 요거 조여놨으니까 한번 지켜보고.
저희 너, 나 보고, 예.
음,
예, 요거 지금 조여놨더니 물기가 많이 안 묻어나잖아.
그러네.
자, 보시면 요 정도, 요 젖어있는, 약간 젖어있는 요 정도잖아요.
예, 예, 예.
어, 그거 더 이상.
더 이상 안 묻어. 아까는 물이 딱 좀 묻어났었잖아.
제발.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
제발.
그죠? 근데 지금 물이, 지금 물이 안 묻어나잖아.
그래, 흙도 젖어 있고 그런 거 보면. 응, 응.
자, 요거는 일단 지저분해도 내비두세요.
아, 네, 예, 예.
응.
제가 저거 할 때.
더 갈 일 없어요, 나.
예.